아, 한우팔팔 창업 이후에 매출도 정말 높게 나왔고 순이익도 정말 만족스럽게 나와서 마음의 불안감도 없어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월 매출 어느 정도?
월 매출 첫 달 기준 일억 육천 나왔습니다. 예전에 이 자리에서 고깃집을 했는데 매출이 너무 안 나와서 업종 변경을 고민하던 차에 한우팔팔 도매장을 알게 되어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동네 상권이랑 너무 어울리는 브랜드였습니다. 일 등급 한우를 백 그램에 팔천팔백 원에 팔 수 있는 거는 동네 분들한테도 되게 좋은 메리트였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창업 비용이 제일 문제였는데요. 본사에서 무이자 대출로 오천만 원 정도를 대출을 해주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. 아, 본사에서 처음부터 슈퍼바이저 분들이나 이런 영업 과장님들, 마케팅 과장님들도 옆에서 붙어서 저희한테 관리를 해주셔서 솔직히 개인으로 했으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걱정을 안 한 것 같습니다. 아, 한우팔팔 창업 이후에 매출도 정말 높게 나왔고 순이익도 정말 만족스럽게 나와서 마음의 불안감도 없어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월 매출 어느 정도 됩니까?
월 매출 첫 달 기준 일억 육천 나왔습니다. 실제로 오시는 분들도 정말 엄청 많습니다. 하루에 심할 때는 열 팀도 온 적이 있고요. 매장 앞에 줄을 설 정도로 한번 난리가 났었습니다. 예비 점주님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즘 정말 심한 불경기인데 동네에서 저희만큼 줄을 서는 데가 없어서 한번 그 점은 한번 오셔서 직접 보셨으면 좋겠고 언제든지 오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